아인슈타인이 2살 때 뮌헨으로 이주를 하는데 그때의 천재의 징후는 없었답니다. 어머니는 아인슈타인의 머리통이 커갖고 오히려 기형아로 생각을 했을 정도니까, 거기다가 2살 반까지 말을 못했는데 말을 배우자 뭐든지 두 번씩 반복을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이들과 어울리지를 잘 못했기 때문에 어린 시절에 주로 혼자 놀고 기계로 작동되는 장난감을 좋아했다. 뭐 그래갖고 7살 때 초등학교에 입학을 했는데 선생이 질문을 하면 그 자리에서 곧바로 대답하지를 않고 한참 뜸을 들였다고 그래요. 자기가 그 질문의 답을 완전한 문장으로 말하려고 무언가 말하기 전에 혼자말로 연습을 한 다음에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이게 뭐 웬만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겁니까? 좌우가. 그 다음에 10살에 뮌헨의 김나지움으로 들어가는데, 김나지움은 뭐 지금 이제 중고등학교가 되죠. 이때에도 그 말이 서툴러 갖고 이제 애들이 놀리기도 하고, 특히 암기를 싫어하는데 암기 중에서 라틴어를 아주 싫어해서 점수가 거의 빵점이나 마찬가지였던 모양입니다. 그런데도 수학과 과학 공부에 아주 뛰어나서 12살경에 미적분을 공부를 했는데 15살 정도의 수준이었다고 그래요. 아인슈타인한테 줄곧 따라다니는 얘기가 아인슈타인이 김나지움에서 낙제생이었다는 겁니다. 사실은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이와 같은 오해가 생긴 이유는 당시 아인슈타인이 다닌 학교에서 1886년 학교 성적 시스템을 거꾸로 바꾸었어요. 그래갖고 6등급은 이전에는 최하 등급이었는데 새 시스템에서는 최상 등급이에요. 그러니까 아인슈타인은 6등급 중에서 4.91 등급이니까 비교적 우등생은 아니지만 낙제생은 아니었다 그럽니다. 그래서 아인슈타인이 어려서 머리가 나빴는데도 가장 우수한 과학자가 됐다 하는 얘기는 맞지 않는다는 거죠. 1894년에 가족들이 이제 이탈리아로 이주를 하자 아인슈타인은 그대로 김나지움에 이제 혼자 남는데 아주 재미있는 얘기가 있어요. 학교 수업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6개월간 휴학원을 제출합니다. 그러니까 라틴어 선생이 반기면서 가능하면 6개월 지난 후에도 학교에 돌아오지 말아라. 너는 반에서 언제나 외톨이인데다 다른 학생과 어울리려고도 하지 않고 예습도 복습도 하지 않아 이제 너 같은 학생이 있으면 반 전체 분위기가 싸그리 못 쓴다. 그러니까 돌아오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것이 역사상 가장 학생들에 대한 평가를 잘못한 그런 것으로 이제 잘 알려져 있죠. 그런데 학창시절에 가장 중요한 아이디어는 축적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요거는 뭐냐면 베른슈타인의 15권짜리 어마어마한, 그러니까 전집류라는데 이것을 아인슈타인이 아주 완전히 독파를 했다는 겁니다. 이것이 중요한 건 빛은 입자다. 중력장에 의해서 빛이 휠 수가 있다. 이게 아인슈타인이 뭐 잘 얘기하는 거. 이런 것이 베른슈타인의 책에 들어가 있었는데 아인슈타인이 후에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나는 12살에 베른슈타인의 책을 읽고 난 후 열렬했던 신앙심을 버렸다. 자, 이런데 고등학교 졸업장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스위스 취리히의 연방공과대학에 뭐 이게 ETH라고 아주 유명한 아래에 있는 이제 대학교인데 여기에 고등학교 졸업장도 없이 응시옵니다. 나이가 어리고 고등학교 졸업장이 없고 그 다음에 언어에 관한 점수는 상당히 부족하다. 이래갖고 이제 낙방을 합니다. 그런데 장이 수학 과목에서 천부적인 자질을 보임으로 그대로 낙방하는 건 너무나 아깝다. 그래서 조건부 입학을 허락을 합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 고등학교에 가서 졸업 자격증을 주면 특례 입학을 시켜주겠다. 그래갖고 아인슈타인이 스위스의 아라우의 주립학교에 이제 들어갑니다. 때에 아인슈타인이 독일 국적에서 스위스 국적으로 옮긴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16살 때의 아인슈타인의 의문이 참 황당해요. 만일 사람이 빛을 그 뒤에서 같은 속도로 뒤쫓아가면 어떻게 되느냐. 이것이 바로 특수상대성 이론의 기본의 질문입니다. 그래갖고 이것이 10년 후에 특수상대성 이론으로 이어지는데 아라우를 졸업을 해갖고 1896년에 연방공과대학을 입학을 하죠. 그랬는데 이 학교가 또 남다른 게 있는데 그야말로 수업이 자유로워요. 4년 동안에 딱 두 번만 시험을 본다는 거예요. 좌우간 아인슈타인은 대학교 정책도 그러기 때문에 대학 강의를 거의 불출석을 했는데 이때의 당대 최첨단 분야의 제임스 클러크 맥스웰 박사가 전자기학이라는 거를 발전을 시켜서 이에 대해서는 아인슈타인이 독자적으로 공부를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항상 지원자가 필요하는데 아인슈타인의 친구이자 추후에 아주 유명한 수학자가 되는 마르셀 그로스만에 의존해 갖고, 마르셀 그로스만은 범생인 것 같아요. 그래갖고 학교에 가서 이제 노트도 잘 하고 그러면 아인슈타인이 그 노트를 보고 공부를 했다고 그러는데, 그로스만은 수학에 아주 독보적인 사람이라 나중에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 매우 큰 역할을 하죠.
대학교를 졸업한 아인슈타인이 그로스만 아버지의 추천으로 1902년에 스위스의 특허국에 취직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1903년에 같은 동창인 밀레바 결혼을 하고요. 그리고 1904년에 아들을 낳는데 특허국에 근무하면서 아인슈타인이 매년 논문을 발표를 합니다. 그런데 결혼한 지 2년 후에 1905년에 기적의 해라고 해서 1905년도에 5편의 논문을 발표를 하는데, 첫 번째는 분자의 크기를 정하는 새로운 방법, 발견적 견지에서 본 빛의 발생과 변화, 정지하고 있는 유체 속에 떠있는 입자의 운동과 열의 분자 운동과의 관계, 운동하는 물체의 전기역학, 물체의 질량은 그것이 포함하는 에너지에 의하여 알 수 있는가. 이 중에서 첫 번째 분자의 크기를 정하는 새로운 방법이 아인슈타인의 박사학위 논문입니다. 이학 박사를 받았죠. 그런데 여기에서 3번 논문이 액체에 떠있는 작은 입자들의 운동에 관한 이론적인 설명인데, 이것이 유명한 브라운 운동입니다. 액체 속 분자들이 열에너지에 의해 움직이며 입자들과 충동을 하는데, 요것을 글쎄 아인슈타인이 수학으로 팍팍팍팍 풀어서 제시를 했는데, 이것이 원자의 존재를 입증하는 가장 중요한 논문 중에 하나가 되죠. 두 번째가 광전효과, 즉 이것은 상대성 이론에 결코 떨어지지 않는 대표적인 이론으로 해서 아인슈타인의 3대 논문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이 간단하게 말해서 진공 상태에서 아연과 같은 어떤 금속의 특정 종류의 빛을 쬐주면 금속 표면 음전하를 띤 입자인 전자가 튀어나오면서 전자가 발생한다는데, 쉽게 얘기하면 컴퓨터, TV, 태양전지, 자동문, 디카, 현대 문명의 이기들이 모두 광전효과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아인슈타인의 간판스타인 상대성 원리는 어떤 거냐? 뭐 이것을 먼저 아인슈타인이 뭐 잘난 사람이 자기가 나중에 자서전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잠에서 깨어나면서 갑자기 그 해답이 튀어올랐답니다. 이게 바로 밑에 있는 운동하는 물체의 전기 역학이라고 해서 그 기적의 해의 네 번째 나온 논문입니다. 상대성 이론인데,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 표절됐다는 얘기가 예전서부터 계속 나왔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냐 이거예요. 빠른 속도로 달리면 시간이 느려지고 빠른 속도로 가면 질량이 증가한다. 이 내용은 로렌츠 박사가 1902년도에 노벨상을 받을 때 바로 그 이론입니다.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 사용한 수식 자체가 로렌츠가 제안한 기본 이론을 그대로 사용을 했기 때문이죠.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의 원전은 로렌츠 박사다. 이거에 대해서 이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엄밀한 의미에서는 상대성 이론은 로렌츠가 이미 도출했고 그거 자체로 해서 노벨상도 받았고, 그리고 그거에 의해서 아인슈타인이 그 식을 그대로 차용을 했고, 그러니까 아인슈타인이 로렌츠의 상대성 이론을 표절을 했다 이러는 얘기가 계속 따라왔던 거죠. 그랬는데 로렌츠 박사의 공식하고 아인슈타인 박사의 공식이 똑같지만 로렌츠 박사의 공식은 에테르가 존재함을 전제로 해서, 즉 정지한 관측자의 입장에서 보는 운동하는 대전입자에 대해서 기술을 했어요. 그런데 아인슈타인은 에테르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전제로 해갖고 로렌츠의 생각을 확대 운동하는 관측자에서 보는 모든 물체에 대해서 설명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인슈타인과 로렌츠 모두 운동하는 모든 물체의 속력이 증가하면 길이가 줄어들고 질량이 늘어나지만 아인슈타인은 여기다가 플러스 알파를 했어요. 시간의 흐름도 느려진다는 주장이죠. 그러니까 아인슈타인의 우주 개념은 시간과 공간을 뒤섞는데 이 자체로만은 무의미하고 시간이 한 차원으로 들어가야 된다. 즉 4차원이라는 거를 이제 아인슈타인이 강조한 겁니다. 그래서 로렌츠는 아인슈타인의 새로운 상대성 이론에 대해서 우측에 보는 것처럼 아인슈타인 이론이라는 걸로 해서 해설서까지도 써주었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하지 못한 것을 이렇게 해줬다. 거기다가 아인슈타인도 로렌츠가 없었으면 아예 자기 상대성 이론이 탄생하지 못했을 거다. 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여기에다가 아인슈타인에 따라다니는 거는 매우 부정적인 그런 것도 있습니다. 이건 로렌츠하고 좀 다른 얘기인데, 아인슈타인의 업적 자체, 즉 상대성 이론이 아인슈타인의 첫째 부인인 밀레바 것이라는 겁니다. 아인슈타인이 그 취리히 공과대학에 입학할 때 동료가 아인슈타인보다 4살 연상인 마리치입니다. 근데 마리치는 세르비아에서 매우 부유한 가정의 출신인데 아인슈타인이 특허청 직원이니까 별로 돈도 없고 그랬을 때요. 그러니까 부모가 박박 반대했는데도 밀레바가 1902년에 세르비아에서 아인슈타인의 딸을 낳습니다. 2살 때 이제 죽었다고 그래요. 그래갖고 이제 이 내용에서 아인슈타인이 결혼을 해요. 그랬는데 상대성 이론이고 이런 내용적인 거에 대해서 아이디어를 아인슈타인보다 밀레바가 됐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밀레바가 과학도로서의 꿈을 줬고 연구를 도와줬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일부 학자들이 그 아인슈타인의 세 가지의 기적의 논문, 상대성 이론, 광전효과, 브라운 운동의 진짜 아이디어 주인공은 아인슈타인이 아니라 밀레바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아인슈타인의 그 약점이 있죠. 새로운 적에는 좀 약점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 대한 수학을 밀레바하고 수학자 친구인 그로스만이 해결해 줬다는 겁니다. 그런데 브라운 운동에 대한 아이디어를 제공한 편지도 있다고 그래요. 아인슈타인이 밀레바에게 보낸 편지에 움직이는 물체의 전자기학에 대한 연구, 즉 상대성 운동에 대해서 우리의 연구 또는 우리의 이론이라는 그런 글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노벨상을 받으면 그 상금 전액을 밀레바에게 주겠다는 약속을 했다고 그래요. 이것은 상대성 이론에 대한 밀레바의 공헌을 인정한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인슈타인이 100% 준다고 그러다 뭐 결론은 절반은 줬다고 그럽니다. 좌우가 1913년에 별거하고 1919년에 이혼을 합니다. 그래서 아인슈타인의 두 아들을 키우고 이제 1948년에 사망을 하는데, 자, 이랬는데 하인리 창클이라는 사람이 철저하게 조사를 했습니다. 그 내용이 사실이냐 이거죠. 그 사람의 결론은 과학의 사기꾼이라고 그러는 책에 상대성 이론을 밀레바가 도왔다는 자체가 코미디라고 이렇게 아주 그냥 확정을 내서 얘기를 했습니다. 세르비아의 데상카 트로부오 비키리치라고 아주 좀 어렵습니다. 그 여자가 세르비아에서 민족주의 운동이 그냥 발발을 하자 아인슈타인의 부인이 밀레바라는 걸 알고 그녀가 큰 역할을 했다고 소설을 쓴 겁니다. 그래갖고 1969년에 아인슈타인이 죽은 지 한참 후에 유고슬라비아에서 출간을 했어요. 근데 거기에다가 뭐라고 썼느냐면 물리학자 조페가 아인슈타인의 주요 논문 3편에 아인슈타인 플러스 마리치라고 서명한 게 있다는 거예요. 바로 그렇게 데상카가 적은 겁니다. 창클 박사가 조페의 책을 깐그리 읽어갖고 그 책 이름이 아인슈타인에 대한 기억들입니다. 거기를 갖다 깐그리 보니까 밀레바가 공동 저자는커녕 그와 유사한 말도 없다고 확인을 했어요. 그러니까 데상카가 처음부터 끝까지 거짓말이 아니라 소설을 썼다는 거예요. 그런데 더욱더 흥미로운 거는 밀레바의 학교 성적이고 이런 걸 깡그리 뒤진 거죠. 봤더니 밀레바의 학교 수학 실력이 하도 엉망이라 시험에 통과하지 못하고 낙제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인슈타인이 수학에는 천재라고 그랬는데 그 고등 수학을 뭐 몰랐다는 건데 밀레바가 했다는 건 한마디로 코미디다.